좀 기다려주세요.
이거 이거 이유가 정월 대보름 준비할 거야? 근데 내려와야 되는 거 아니야 식탁에서? 이호야 조심해 뒤에 의자 잘 보고 내려가.
다 흘렸네. 금방 도망가요.
할머니 취나물 한대 이호야.
나도 할래.
그거 하잖아. 이것도 하고 있잖아.
할머니 다 하면 이호가 천천히 조금씩 주면 돼. 이호야 위험하다고.
내가 많이 기다리지.
너, 너, 너 뒤로 가면 안 된다고.
그럼 할머니 할머니 옆으로
엄마가 할머니가 할머니 기다리는 거 많이 옮겨줘 한대.
많이 옮겨줘 한대?
많이 옮기면 할머니가 한참 기다려야 된다고 했잖아. 그래, 안 그래?
음, 그래.
이제 주셔도 돼요?
많이?
아니요, 조금만요.
많이.
아, 그럼 또, 또 한참 동안 기다려야 되잖아. 이제 이건 언제 다 간대, 이제.
기다려 이호 이제.
음, 음.